요즘에 신용대출 규제 들어온다고 그랬는데 아직도 빚투가 많더라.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는 거. 특히 지금 빚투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특징이 뭐다? 잘 모르고 들어간다. 워렌 버핏도 뭐라 그래요? 주식이 변동성이 심해서 위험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뭘 투자하는지를 모르고 들어간다. 예를 들어 항공주 같은 경우나 이런 경우 굉장히 위험한 투자 방법이 될 수 있는데, 오르겠거니 뭐 주변에서 하는 얘기 있잖아요. 뭐 화폐 가치 떨어지니까 다른 자산 가치는 무조건 오른다, 이런 말에 넘어가서, 특히 뭐 요즘에 유동성 많이 푸니까 무조건 오를 거다, 이런 말에 넘어가서 무작정 빚투한다. 지식 없이 들어간 것 굉장히 위험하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뭐 주식을 하지 말라 이게 아니라 이런 부분 생각해보고 계신지 확인해보고 들어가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를 가지고 뭐 맨날 집도 사지 말고 주식도 사지 말고 빌라도 사지 말고 아파트도 사지 말고 저기 뭐 비트코인도 사지 말고 다 사지 말래, 뭐 하라는 거냐 이런 이야기 하는데, 주식에 관해서는 제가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위험성에 대비하라는 거죠. 그래서 빚투 하시는 분들 어떻게 될지 시작하겠습니다. 통화량 사상 최대라고 그랬죠. 광의 통화량이 높다는 것, M2 기준으로 광의 통화량이 굉장히 높다는 것은 무슨 소리예요? 언제든 빚투 영끌이다 라고 하는데, 맨날 여기 뭐 반박 댓글 다는 인간들이 하는 얘기가 대한민국 역사상 부동산이 떨어진 적이 없다. 근데 IMF 때 떨어졌고 회복했다가 나중에 리먼 때, 유로존 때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개뿔도 모르는 인간들이 이야기를 한다. 단지 M2 통화량은 역사상 진짜 떨어진 적이 없죠. 왜? 원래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일단은 만드는 것은 물론 기존 화폐가 순환하죠. 이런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 M2 통화량은 원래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뭐 사상 최대다. 다음 달에 또 사상 최대 할걸요? 집값 떨어질 때는 M2 통화량이 줄어드는 것 같았나요? 항상 사상 최대다. 그런데 사상 최대니까 오른다. 빚투 영끌 언제든 빚투 영끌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그런데 빚투를 지금 조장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슈 많이 나오는 게 뭐예요? 백신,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 뭐 노바백스 이런 데도 뭐 나오고 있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더라. 코로나 막 터질 때쯤이야. 당연히 백신이 안 나오겠지만 그 뒤에는 백신을 계속 나라별로 개발하고 있을 수밖에 없죠. 사실은 이렇게 세계적으로 병이 유행했던 적이 없다시피 하죠. 뭐 과거 유럽으로 한정해 본다면야 뭐 흑사병도 있었고 그렇지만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병은 없었더라. 그러니까 개발만 하면은 돈방석에 앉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개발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관련주들이 급등하고 있죠. 뭐 지금 조금 떨어진 데도 있지만 굉장히 급등했다가 떨어졌죠.
여기도 마찬가지. 안 떨어졌죠, 여긴. 여기도 조금 떨어졌지만 쭉 올라갔고, 최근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급등한 주가들이 많더라. 특히 뭐 여기 제일약품 한국화이자제약 부사장 출신이고 판매 중이란 이유로 그냥 묶였다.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 있더라. 자, 반대로 백신이 개발되면은 진단키트는 아무래도 가치가 하락하겠죠. 지금 같은 경우야 예를 들어서 검사를 10,000명 하다가 뭐 늘어나면은 뭐 10만 명 이러면서 진단키트가 더 많이 필요하니까 관련주들이 오를 테지만, 이게 백신이 나와서 치료되기 시작하면은 뭐 검사수가 10,000명, 1,000명 계속 줄어들 테죠. 그러니까 진단키트가 감소하더라. 근데 지금 약간 차이 보이는 게 뭐예요? 얘네는 대부분이 오르다 떨어지는 추세고, 여기는 대부분이 떨어지다가 지금 조금씩 오르고 있다. 그렇죠? 여기는 쭉 떨어졌지만 조금 오르죠. 조금 오르긴 하지만 일단은 떨어지는 추세다. 그러니까 백신이 개발이 됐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거냐. 이런 이야기들도 있죠. 이번에 가장 떠들썩했던 게 화이자인데, 화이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초저온에 보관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콜드체인주가 뜨고 있다. 해당 주식이 뭐 떨어졌다가 다시 또 오르고 있다. 그렇죠. 최근. 자, 근데 보면은 항상 이렇더라. 자, 세계 확진자 발표예요. 1일 확진자 발표죠. 당연히 이때 엄청나게 늘어났죠. 좀 안정되다가 갑자기 쭉 늘어나는 시기가 이어지니까 백신 발표가 나오더라. 그리고 또 이렇게 안정될 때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또 쭉 늘어나니까 백신 발표가 또 나오더라. 이런 좀 합리적인 의심은 할 수 있겠더라. 어떤 면에서요? 물론 백신은 계속 개발되고 있긴 했겠지만 코로나가 이슈가 될 때쯤, 초창기 한번 이슈 됐는데 이때 백신 발표하는 건 사실상 말이 안 되고 쭉 잠잠하다가 갑자기 확진자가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니까 이슈가 될 때쯤 백신이 발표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게 확실히 다 임상이 끝난 것인지 아니면은 일단은 회사로 자본을 모으기 위한 것인지 의심이 가는 상황이죠. 예를 들어서 스푸트니크 발표할 때만 해도 어땠느냐? 없다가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 코로나 때문에 떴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떴었죠. 그런데 발표되고 나서 쭉쭉 급등한다. 그런데 다시 떨어지고 있죠. 그러다가 화이자 발표되니까 다시 또 쭉 급등한다. 그러니까 시장이라고 해서 짧게 뭐 빠질 수 있다, 들어갈 수도 있고, 근데 금방 또 빠지고 있죠. 그러니까 주의할 점은 뭐예요? 저런 말에 미리 들어가서 버시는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갑자기 뭐 이 발표 듣고서 들어갔다가 쭉 말아먹으시는 분들도 있겠더라. 미리 공부를 해놔야 된다는 거죠. 아예 장기적으로 보든가 저런 거 단타 쳐가지고 먹겠다 지금 해가지고, 뭐 특히 제가 뭐 항공주 같은 거 이야기할 때 사실상 지금 항공주가 살아나려면 멀었죠. 백신보다 훨씬 더 멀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지금 들어갈 때다 라는 거 다 심리 조장이니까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평가가 좋아질 때 사라. 장기적으로 저 회사의 가치가 높아질만 할 때. 백신 같은 경우는 저런 발표로 인해서 뭐 자금이 생겨서 가치가 높아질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 항공이나 관광주 같은 경우는 어때요? 한참 멀었어요 아직. 백신 개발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상용화되고 나서 이제 세계적으로 관광이 풀리고 나서 그때쯤에 활황을 맞겠죠. 그때까지는 경기는 계속 침체될 것이다. 그런데 엄청나게 뜨고 있죠.
거기다 지금 대한항공 같은 경우 지금 아시아나 둘 다 엄청나게 뜨고 있죠. 지금 뭐 백신 개발됐다고 한 뒤로. 그런데 보면은 지금 인수할 상황 아닌데 인수하고 있죠. 업계가 살아난 것도 아닌데. 그러면서 뭐 인수 과정 중 해고 업계 하겠다. 인수 다 한 뒤에 해고할 수도 있는 거고 사실상. 그런데 갑자기 인수를 하겠대요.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인수가 독점이나 뭐 이런 건 둘째치고 뭐가 문제다? 경영권 다툼이 문제다. 사실상 지금 현 회장이 41.4%. 근데 3자연합 땅콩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해가지고 모아서 45.2% 만들었다. 그러면 어느 쪽이 사실상 더 강력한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이쪽이죠. 그러니까 이분이 어떻게 하시느냐? 산업은행을 끌어다가 아시아나를 인수하려고 한다. 자금을 끌어서 그 다음에 얘를 내 편으로 만든다. 그렇다면은 인수하고 나면은 인수 후라고 봤을 때 지배 구조도가 바뀌죠. 아직도 부족하다. 근데 얘를 끌어들이면 어떻게 돼요? 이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백신이 개발돼서 항공이 살아나니까 인수하는 게 아니라 사실상 경영권 다툼이다. 경영권 다툼에 잘못 들어가서 이 사람들 개인적으로는 경영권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툼이 심각하지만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예를 들어서 100 중에서 한 80까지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경영권을 갖는 게 더 좋죠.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사실상 인수는 이익과는 크게 관련이 없이 경영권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이런 걸 보고서 아, 인수하니까 항공 경기 살아남구나 하면서 막 매입한다 라는 거 굉장히 위험한 판단이 될 수가 있겠다는 거죠. 굉장히 심리가 지금 불안정하다. 특히 진짜로 주식시장 같은 경우가 진짜 생각 없이 달려드는 경우가 많은 게, 예전에 원유 가격 같은 경우도 떨어지는데 충분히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무지하게 매수했지만 마이너스까지 떨어졌죠. 지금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이번엔 뭐가 그런 일이 있었을까요? 쌍용양회. 자, 쌍용양회 뭐 하는데요? 시멘트죠. 근데 여기가 상장 폐지한다고 그랬어요. 유상 소각해서 상장 폐지하겠다. 이거 미리 선언했죠. 근데 그래프 보면 어때요? 얼마에 소각하느냐? 9,300원에 소각하기로 했는데 얼마까지 올라가요? 67,000원. 언제까지 소각하기로 했어요? 11월 12일. 근데 이 전에 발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막 사람들이 엄청나게 들어가서 사고 있더라. 무슨 심리겠어요? 이때 사서 이때 팔면 되겠거니. 지금 여기 가격이 9,300원. 이거는 답이 정해져 있죠. 마지막에 11월 12일 날 9,300원에 끝날 것이다 라는 답이 정해져 있는데, 나는 지금 막 4만원인데 5만원에 팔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죠. 우리나라의 비정상적인 주식 심리를 나타내고 있는 대표적인 사례죠. 떨어져야죠. 아, 그래서 이제 떨어지는구나 싶었는데 또 사고 있어요. 그래서 떨어지다 멈춰요. 얼마에 끝났어요? 전날 그래프니까 전날 3만원대까지 나왔다. 그리고 당일날 하한가 때렸는데 27,250원까지 떨어져도 장내 매입은 불가능하게 됐다. 그러니까 이 가격까지 떨어져도 팔 수가 없다. 사실상 뭐 하겠다고 했어요? 한앤코 시멘트 홀딩스에서 우선주 물량에 대해서 15,500원에 장내 매입을 진행하겠다. 9,300원에 유상 소각을 할 건데 우리가 15,500원에 사가지고 6,000원 정도 손해보고 유상소각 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하다못해 15,000원대까지는 떨어져야 되죠.
근데 욕심을 부리고 욕심을 부리고 욕심을 부리다가 마지막 날에 못 팔고 22,750원. 그러니까 이게 비정상적인 매수 심리라는 거죠. 그 발표가 난 뒤로부터 이 주식은 실질 가치는 얼마가 된 거예요? 9,300원. 그럼에도 불구하고 6, 7만원 막 찍는 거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자, 거기다가 지금 앞으로 빚투 새 규제 발표 후 신용대출 3, 4배 증가했다. 물론 이 DSR의 경우는 부동산 쪽이 강하게 들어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소득자 신용대출 총액이 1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DSR 규제를 하겠다라는 거는 요거 지금 부동산에 한정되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 뒤에 뭐 집을 살 때 DSR 적용하고 뭐 이런 거 있는데 사실상 대출 자체를 점점 더 규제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은행권에서도 자금 회수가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죠. 거기다가 채권금리 슬금슬금 다시 오르고 있죠. 점점 더 은행권 대출 규제가 강화되기 시작하면은 어떻게 되죠? 들어올 수 있는 유동성이 줄어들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저금리를 이용해서 지금 두 가지가 겹쳤죠. 저금리 플러스 예전에 코로나로 인해서 급락했죠. 요게 저평가, 요게 연결돼서 엄청난 빚투가 들어왔다. 그래서 엄청나게 버는 분들도 있었죠. 손해본 분들도 있었겠죠. 요때 샀다가 요때 파신 분들, 뭐 이런 분들. 요때 뭐 저점에서 산 분들이 많이 벌었겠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지금 경기가 코로나 전보다 저만큼 돌아가지도 않았는데 코스피가 그 전보다 더 높아졌더라 라는 건 뭐예요? 이렇게 오르니까 계속 오르겠거니, 뭐만 하면 오르겠거니 해서 빚투, 그냥 개미들 붙은 것도 있지만 개미들이 붙고 그 다음에 빚투까지 붙은 거죠. 그래서 생겨난 것이다. 근데 대출 규제 들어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주택을 규제하더라도 거기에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주식에 못 쓰는 경우까지도 생기죠. 전체적으로 어떻게든 규제가 들어가면은 유동성이 제한이 되는 거죠. 앞으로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 지금 보면은 원래 지금 이렇게 계속 빚투 영끌 말하는 이유가 뭐다? 누가 지금 실적 잔치하고 있다? 은행들이. 특히 여기 일하시는 분들 나와가지고 빚투 할 때다 영끌 할 때다 엄청나게 지금 이야기하죠. 더 오를 거다, 더 오를 거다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왜? 수익이 떨어졌잖아요. 원상복구 시켜야 되겠죠. 1분기도 떨어졌고. 그러니까 지금 계속 자산시장으로 유도해서 수익을 올린다. 근데 만약에 저 자산시장이 무너지게 되면은 은행에서는 책임을 지느냐? 아니죠. 그 돈은 똑같이 받아내죠. 근데 저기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부추길 수밖에 없더라. 1월부터 10월까지 엄청난 수익률이 났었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 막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랐죠. 막 동학개미 맨날 승리 승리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2.53%. 특히 누가 손해 많이 봤다? 20대, 50대. 30대는 좀 이득 본 것 같은데요. 이득 본 것 같아요. 수수료 떼고 빚 이자 떼고 1.74%면 이득 본 거 아니죠. 40대들은 그런 심리가 있죠. 진짜 아예 초창기부터 주식을 공부해서 하는 사람이든가 그런 사람을 친구로 두고 있는 사람이든가 모르면 잘 안 들어가죠. 근데 막 모르면 들어가는 거 손해 많이 보죠. 50대 같은 경우도 주식시장에 무지하죠. 왜? 주식 언제 한번 작살났어요? 닷컴 버블 때 20년 전이죠. 한참 이분들이 30대일 때죠. 이때 주식시장 막 공부하다가 닷컴 버블 맞고 꺼졌다. 그래서 주식에 아예 손 떼고 부동산만 사고 뭐 이러신 분들이죠. 대부분이. 뭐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근데 또 이번에 막 저평가 됐다니까 그동안 공부 안 하다가 갑자기 들어가더라. 손해 크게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별로 뭐 엄청나게 주가 오른 거에 비해서 남겨먹지도 못했다. 결론 뭐예요? 지금 백신 테마주 이거 공부하고 들어가셔야 되죠. 저는 뭘 사라 이런 이야기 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제가 만약에 공부해봤는데 백신 테마주가 살만해요. 그래도 사라라고 안 하고 공부하라고 해요. 왜? 그래서 샀다, 떴다, 돈 많이 벌었다. 그러면 다른 것도 생각 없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은 결국에 망하게 되더라. 그 다음에 항공주 같은 경우 제가 굉장히 위험하다고 그랬죠. 지금 항공주 뜨는 이유 백신 때문에, 항공주 인수 때문에. 항공업계에 백신이 반영되려면 아직 멀었고, 인수하는 것도 역시 지금 항공업계가 살아나서 뭐 깜짝 흑자라고 하는데 그 정도 흑자 내서 운영이 돼요. 직원들도 있는데 인수 경기가 좋아져서 하는 게 아니라 경영권 싸움이다. 예전에 유가, ETF 이런 데서 나왔죠. ETN이나 혹은 이번에 쌍용양회 이런 데를 봤을 때 뭐가 보인다? 괴리율이 있음에도 무리하게 들어가는 사람들이 보인다. 이 사람들 중 대부분은 거의 다 무지하기 때문에 무리해서 들어가는 것이다. 따라서 지금 특히 빚투까지 하는 사람들 대부분 진짜 확신 있는 사람이면은 장기전을 대비해서 오히려 빚투 막 무리해서 안 들어가고 혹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니까요. 무리하게 빚투하는 사람들 대부분 무지하게 해서 들어가는 거다. 처음에 한두 번 딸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그 투자 형태가 이어지게 되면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대출 규제가 들어가기 시작했다. 이 부분까지 생각하면은 빚투족들 어떤 결말을 맞게 될지는 뻔히 보이는 상황이니까 지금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잘 생각해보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